안녕하세요. 시골생활 8년 만에 벽난로를 이번에 구입한 달재지기입니다. 오늘은 제가 벽난로를 새로 구매하면서 왜 국내산 대신에 유럽산 벽난로를 선택하게 되었는지 그 이유와 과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먼저 제가 왜 8년 동안 설치하지 않았던 벽난로를 구매하려고 마음먹게 되었는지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한 달에 한 5, 60만 원 정도 되는 그 전기 요금과 또 기름 보일러를 운영하는 기름 요금이 등유 요금이죠. 그게 또 따로 나가다 보니까 한 달에 소비되는 그 난방 비용이 너무나 컸습니다. 벽난로는 제가 구매하려고 했었던 건 아닙니다. 사실 저는 편리한 거를 원했기 때문에 그냥 실내 온도를 20도로 세팅을 해놓고 그냥 사용하면은 알아서 조절이 되니까 그냥 그렇게 사용을 하면 되지, 굳이 뭐 장작도 패야 되고 아니면은 장작 구입도 미리미리 해야 되고 장작이 떨어지면은 계속 난로에다가 보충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런 불편함을 왜 감수하면서까지 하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난방 비용이 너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사실 처음에는 비용 문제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구입을 좀 생각해 보게 된 것 같아요. 벽난로를 알아보시다 보면은 국내산과 유럽산 두 가지 선택지가 있는데요. 각가지 장단점을 한번 비교해 봤습니다. 먼저 국내산 벽난로는 우리나라 주거 환경이나 뭐 생활 습관 등에 맞춰서 좀 제작이 되어 있다 보니까 고구마를 굽는 뭐 이런 거라든지 아니면 삼겹살을 구울 수 있다든지 이런 한국인의 맞춤형 제품들이 좀 다양하게 존재했습니다. 그리고 가격적으로도 유럽산 벽난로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좀 합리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초기 투자 비용이 그렇게 부담스럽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아쉬운 점도 있었는데요. 아직 국내 벽난로 시장이 유럽에 비해 성장 단계에 있다 보니까 기술력으로나 아니면 뭐 에너지 효율 관리에서 약간의 좀 한계가 느껴졌습니다. 특히 이제 한번 구입을 하면은 장시간 사용을 해야 되는 벽난로의 특성상 성능 면에서 조금 신뢰할 수 있는 제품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죠. 반면에 유럽산 벽난로는 이제 그들의 난방 문화 그 역사만큼이나 오랜 역사를 가지고 발전을 한 만큼 기술력이나 품질 면에서 매우 뛰어났습니다. 특히 독일이나 스웨덴, 뭐 프랑스 같은 국가들은 벽난로 제조에서 세계적인 명성을 가지고 있죠. 유럽에서는 에너지 효율 등급 시스템이 잘 정비가 되어 있어서 에너지를 얼마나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지도 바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만 국내에서 유럽산 벽난로를 취급하는 업체들의 홈페이지에 가보면은 제품 상세 페이지에 들어가 봐도 획일적으로 자신들의 회사 홍보에만 집중되어 있거나 단순히 벽난로의 디자인에만 집중되어 있는 경우가 많았고, 실질적으로 이 벽난로가 어떤 효율을 갖고 있는지, 댐퍼를 작동시키면 어떤 공기 흐름으로 내부 구조가 되어 있는지, 아니면 이산화탄소 배출량과 미세먼지 배출량 등은 어떤지 등을 확인하기가 좀 힘들었습니다. 저는 그래서 동일 모델의 유럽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세부적인 내용을 직접 확인을 하고 이 과정에서 해당 모델의 국내 판매 가격과 유럽에서의 판매 가격 차이도 좀 가늠해 볼 수도 있었습니다.
제가 최종적으로 유럽산 벽난로를 선택하게 된 이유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기술력입니다. 유럽은 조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벽난로 제조 기술이 오랜 시간 발전해왔고 대형 제조업체들이 연구와 개발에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더라고요. 예를 들어 독일의 벽난로는 섬세한 열 제어 기술과 내구성이 강점으로 꼽히고 스칸디나비아 지역의 벽난로는 추운 겨울을 견딜 수 있도록 화력이나 효율성이 탁월합니다. 예를 들어 온돌이나 보일러 같은 경우는 국내 시장 규모만큼이나 활발히 국내 업체들도 다양한 연구 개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제품들을 굳이 해외 업체로 선택할 이유는 없죠. 온돌은 당연히 우리가 최고입니다. 그런데 벽난로는 일단 유럽과 우리나라의 시장 규모 자체가 상대가 안 되기 때문에 그만큼 제조업체의 그런 기술력이라든지 아니면 연구 개발의 성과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더 신뢰가 갔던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에너지 효율 부분입니다. 유럽에서는 Ecodesign Directive 같은 엄격한 규제와 기준이 있어서 벽난로의 에너지 효율과 배출가스 관리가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유럽 에너지 효율 등급이라는 EEI도 벽난로에 대해서 적용이 되다 보니까 해당 벽난로의 효율과 함께 어떤 등급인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국내에서도 에어컨이나 난방기구 등에 이렇게 에너지 등급 같은 게 부착이 되어 있지만 국내는 가전제품에 국한되어서 사용되고 있는 반면 유럽의 경우는 수요가 많아서 그런지 벽난로에도 기재가 되어 있어서 등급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제가 선택한 제품도 이 기준을 충족해서 더 믿음이 갔습니다. 집에서 사용하는 난방 비용도 줄이고 환경 보호에도 도움이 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이런 점들이 정말 매력적으로 저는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디자인과 품질입니다. 유럽산 벽난로는 디자인적으로 확실히 훌륭합니다. 모던하고 깔끔한 디자인부터 클래식한 스타일까지 많은 업체들만큼이나 선택지가 굉장히 다양하더라고요. 집 인테리어와 조화를 이루면서 실용적인 제품을 찾고 있다면 유럽산이 확실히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이 됐습니다. 그에 반해 국내산 벽난로의 경우에는 대부분 평평한 철판을 이용한 경우가 많아서 각진 직선으로 되어 있어서 불멍을 할 수 있는 내열 유리도 대부분 평평하고 네모난 구조로 되어 있어 좀 투박해 보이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사실 제가 과거에 국내산 벽난로라고 하긴 좀 그렇고 화목난로를 사용했던 경험도 있는데요. 이번에 그 유럽산 벽난로를 새로 설치하면서 둘의 차이점을 좀 명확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런 체계적인 유럽 규격에 맞춰서 측정되고 연구 개발되고 그거에 맞춰서 판매가 이루어지다 보니까 저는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좀 더 저한테 크게 와 닿았던 것 같습니다. 일단 유럽산 벽난로를 설치하고 나니까 집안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게 따뜻한 것도 따뜻한 건데 오히려 분위기 자체도 좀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서 불빛과 열기가 집안 전체를 좀 아늑하게 만들어주더라고요. 특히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생활하는 공간이 주로 거실에 한정되어 있다 보니까 온도를 통해서 아니면 보일러를 통해서 올릴 수 있는 온도보다 벽난로를 켜게 되면 굉장히 실내 온도가 빠르게 올라갑니다. 그리고 보일러를 사용했을 때도 저 같은 경우에는 실내 온도를 20도에 맞춰놓고 사용하고 있었는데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이 벽난로를 사용을 하더라도 20도를 유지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보일러를 켰을 때 20도랑 벽난로를 사용하면서 느껴지는 같은 20도인데도 느낌이 너무 다릅니다. 이게 내열 유리를 통해서 복사열이 저한테 따뜻한 기운을 바로 이렇게 다이렉트로 좀 전달을 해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게 훨씬 좀 따뜻하다고 느껴져요. 같은 20도인데도 이상하게 그렇게 느껴지더라고요. 마지막으로 벽난로를 구매하실 때 고려해야 될 몇 가지 팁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용 목적이 난방 용도인지 아니면 인테리어 효과까지 기대하는지에 따라서 제품 선택이 좀 달라질 수 있어요. 벽난로 같은 경우에는 겨울철에만 운영을 하는 그런 제품이다 보니까 여름에는 계속 이 자리를 차지하고 있게 됩니다. 그런데 여름에도 제품이 이뻐야지 사용은 안 하더라도 계속 인테리어 효과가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너무나 못생기고 <laughs> 이상한 벽난로 같은 경우에는 여름에 그냥 자리만 차지하고 있다 보니까 좀 그게 답답할 것 같아요. 아니면은 그냥 옷을 척척 걸쳐놓는 옷걸이로 전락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단순한 난방 용도인지 인테리어 효과까지 기대하고 있는지 이런 거에 따라서 조금 선택을 해보시는 게, 생각을 좀 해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벽난로 크기와 열량도 조금 고려를 해보셔야지 되는데요. 제가 또 유럽산 벽난로를 선택한 이유 중에 하나가 몇 킬로와트급인지 정확하게 책정이 돼가지고 그 매뉴얼이라든지 그런 게 좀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벽난로들은 그냥 뭐 농막용 아니면은 무슨 뭐 가정용 아니면 대형 뭐 창고용 뭐 이런 식으로만 되어 있지 정확하게 몇 킬로와트라고 적혀져 있는 게 좀 많지도 않고요. 그게 적혀져 있다고 하더라도 좀 신뢰가 좀 들지 않더라고요. 그걸 어떻게 측정을 했지라는 이런 좀 의구심이 좀 들어서 그게 이제 유럽산 벽난로를 선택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로도 작용하기도 했는데, 일단 벽난로 크기와 열량은 지금 살고 계시는 아니면 따뜻하게 데피고 싶은 공간의 크기에 맞게 선택하시는 게 좋고요. 또 저 같은 경우에는 집이 좀 오래된 집이다 보니까 우풍이 좀 있어요. 그래서 실제 집의 크기보다 조금 더 열량이 높은 그런 벽난로를 구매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조금 작은 걸 구매를 했거든요. 저는 저 혼자 살기 때문에 굳이 더 좋은 거를 아니면 더 비싼 거를 아니면 더 큰 거를 더 열량이 높은 거를 살 이유가 없어서 그냥 저는 이 정도가 딱 좋다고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이걸 구입을 했는데, 나중에 혹시 이제 좀 벽난로를 새로 또 만약에 제가 구입을 한다면은 한 단계 더 큰 거를 구입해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벽난로를 구입하실 때 이런 크기와 실내 환경 그리고 집안에 우풍이 있는지 없는지, 단열이 잘 된 구조인지 아닌지에 따라서 조금 벽난로 열량을 잘 고려해 봐서 선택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유럽산 벽난로를 선택한 이유와 국내산 벽난로와의 차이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벽난로를 설치를 하실 때 벽난로는 벽난로 하나만 그냥 구입하면 되는 게 아니죠. 벽난로를 설치해야 되는 그런 과정이 필요합니다. 근데 벽난로 설치 비용이 벽난로보다 비쌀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벽난로 설치 비용이 생각보다 엄청나게 비쌉니다. 그래서 좀 더 저렴하게 설치할 수 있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팁에 대해서 말씀드릴 수 있는 영상을 한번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